한국계 연방의원이 세 명으로 늘었습니다. 캘리포니아 사십팔 선거구에서 오늘 미셸 박 스틸 후보의 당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트럼프 선거 캠프가 주요 경합주 펜실베니아를 상대로 당선인 확정 절차를 중단하도록 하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소송전이 시작된 가운데 윌리엄 바 법무장관이 연방 검사들을 상대로 선거 부정조사를 지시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이 화이자의 코로나십구 백신 중간 발표에 기대감을 드러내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초에는 투약이 가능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난 일주일간의 하루 평균 코로나십구 신규 환자는 십만 명을 넘었습니다. 지난 삼월 본격화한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최악의 상황으로 가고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NEWS입니다. 오늘 오후 네 시 기준 미 전역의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는 어제보다 십만 육천구백오십이 명 늘어난 천오십삼만 육백사십칠 명, 사망자는 천육십일 명이 늘어 이십사만 오천오백십칠 명입니다. 이 가운데 뉴욕의 확진자는 삼천삼백십구 명이 늘어 오십칠만 이천육백구십칠 명, 사망자는 열여덟 명이 늘어 삼만 삼천팔백육십팔 명, 뉴저지의 확진자는 사천이백오십일 명이 늘어나 이십육만 육천육백팔십팔 명, 사망자는 스물두 명이 늘어 만 육천오백구십오 명입니다. 한편 커네티컷의 확진자는 천오백이십사 명이 늘어 팔만 이천구백팔십칠 명, 사망자는 아홉 명이 늘어 사천칠백칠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계 연방의원이 세 명으로 늘었습니다. 캘리포니아 사십팔 선거구에서 오늘 미셸 박 스틸 후보의 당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밖에 또 다른 선거구인 삼십구 선거구의 영킴 후보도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만큼 개표가 끝나면 한국계 연방 하원 의원이 모두 네 명으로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공화당 후보로 출마한 스틸 후보는 오늘 캘리포니아주 제사십팔 선거구 선거에서 민주당 현역인 할리 루다 의원을 누르고 승리했다고 에이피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스틸 후보는 오십 점 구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해 루다 의원을 일 점 팔 퍼센트포인트 차로 제쳤습니다. 앞서 워싱턴주에서 한국 이름 순자로 알려진 메릴린 스트릭랜드 후보 당선과 뉴저지 앤디킴 의원 재선 성공에 이어 스틸 후보가 의회 입성에 성공함으로써 한국계 당선자는 모두 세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이와 함께 캘리포니아주 삼십구 선거구에서는 한국계 영킴 후보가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어 이곳에서도 당선이 확정되면 한국계 하원 의원 네 명이 동시에 탄생하는 쾌거를 이루게 됩니다. 김 후보는 현재 오십 점 오 퍼센트의 득표율로 상대 후보의 일 퍼센트포인트 앞서 있는 상태입니다.
당선이 확정된 스틸 후보는 선거 홈페이지를 통해 우리 가족은 더 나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고 기회를 찾아 미국에 왔다며 내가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는 축복을 받았듯이 미래 세대가 더 나은 번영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Black Lives Matters.
트럼프 대통령은 연일 대선 결과에 승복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고수하면서 대규모 소송전을 예고했는데요. 트럼프 선거 캠프가 주요 경합주 펜실베니아를 상대로 당선인 확정 절차를 중단하도록 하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대해 펜실베니아 주 법무장관은 쓸모없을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씨엔엔은 구일 연방 소송 자료를 토대로 트럼프 선거 캠프가 펜실베니아를 상대로 당선인 확정 절차를 중단하도록 하는 소송을 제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캠프가 대통령이 꾸준히 부정 의혹을 제기해온 우편 투표를 무효화하려고 구체적으로 시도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펜실베니아는 총 오백삼십팔 명의 대선 선거인단 중 스무 명을 보유했습니다. 북부 러스트벨트 경합주 중 최대 격전지로 꼽혔고 조 바이든 민주당 당선인이 구십팔 퍼센트 개표 기준 사십구 점 육구 퍼센트를 득표해 승리했습니다. 펜실베니아를 비롯한 러스트벨트 지역은 지난 이천십육 년 힐러리 클린턴 민주당 후보 대신 트럼프 대통령을 선택해 승리에 결정적인 공을 세운 지역이지만 이번 선거에선 바이든 당선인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러스트벨트와 남부 선벨트 주요 경합주를 상대로 무더기 소송을 제기하며 불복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이번 소송은 펜실베니아 주무장관을 상대로 제기됐지만 조시 셔피로 펜실베니아 주 법무장관은 이에 대해 쓸모가 없다며 펜실베니아 주법은 지켜질 것이고 이번 선거에 담긴 주민들의 의지는 존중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소송전이 시작된 가운데 윌리엄 바 법무장관이 연방 검사들을 상대로 선거 부정조사를 지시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바 법무장관은 연방 검사들에게 메모를 보내고 실질적인 혐의가 있으면 선거 결과가 확정되기 전에 부정 의혹을 추적해도 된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어제 씨엔엔은 윌리엄 바 법무장관이 연방 검사들을 상대로 선거 부정조사를 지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바 장관은 구일 연방 검사들을 상대로 보낸 메모를 통해 선거 위법으로 알려진 대부분의 혐의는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정도의 규모라서 조사는 적절히 미룰 수 있다면서도 언제나 그런 것은 아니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바 장관은 이미 특정 사례에서 행해진 것처럼 투표 부정에 대한 실질적 혐의가 있다면 관할구역 내 특정 지역에서 선거 결과가 확정되기에 앞서 이를 추적하는 것을 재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부처가 취하는 명시적인 조치가 선거에 의도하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는 아주 최소화됐다고 했습니다. 설사 그런 영향력이 있더라도 일단 투표가 끝났다면 당선인 확정이 완료되지 않았더라도 우려가 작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씨엔엔은 이번 메모 작성과 관련해 특정 지시나 요청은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어제 제약사 화이자는 개발 중인 코로나십구 백신의 효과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대선이 치러진 뒤 육 일 후에 이런 발표가 나온 건데요. 이 점을 두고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재선을 막기 위한 정치적인 음모로 이번 발표가 대선 후로 미뤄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어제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를 통해 자신이 오랫동안 말해왔듯이 화이자와 다른 제약사들은 대선 후에야 백신을 발표했다며 그들은 그 전에 할 용기가 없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식품의약국이 더 일찍 발표했어야 했다며 정치적 목적에서가 아니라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라고 트윗했습니다. 이어 조 바이든 대통령이었다면 당신은 앞으로 사 년 동안 백신을 갖지 못했을 것이고 에프디에이도 이렇게 빨리 승인한 적이 없었다며 관료주의가 수백만 명의 목숨을 앗아갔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에프디에이와 민주당은 선거 전 자신이 백신 승리를 얻기를 원하지 않았고 그래서 줄곧 말해온 것처럼 오 일 뒤 발표가 나왔다고 덧붙였습니다. 화이자는 이날 코로나십구 백신 후보 물질이 최종 단계인 삼 상 임상시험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유효성을 입증했다고 밝혔습니다. 화이자는 이달 에프디에이에 백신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할 계획입니다. 대선 전 백신이 나올 수 있다고 자신해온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며칠 차로 예측이 엇나간 셈이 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도 여러 개의 트윗을 게시했고 특히 조지아에서 불법 선거가 있었다는 게시물을 공유하면서 내가 이겼다는 뜻이라고 트윗했습니다. 트위터는 이 글에 경고 문구를 붙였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이 화이자의 코로나십구 백신의 효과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중간 발표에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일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초에는 투약이 가능할 수 있다면서 늦어도 올 연말 전에는 백신 배포가 가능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소장은 구일 씨엔엔과의 인터뷰에서 화이자가 개발 중인 코로나십구 백신이 구십 퍼센트의 효능이 있다고 발표한 중간 평가 결과에 관해 만약 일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십일월 말 또는 십이월 초, 아마도 십이월까지는 투약이 가능하리라는 의미라고 했습니다. 물론 파우치 소장은 실제 배포를 앞두고 안전성이 충분히 검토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다음 주 정도엔 화이자 백신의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이 이뤄질 것으로 예상하면서 올 연말 전에는 백신을 배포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한편 백신 연구 결과가 대선 오 일 뒤에 나왔다고 불만을 드러낸 트럼프 대통령에 이어 후시진 중국 관영 환추스바오 편집장은 트위터를 통해 화이자가 선거 직후 코로나십구 백신 진전을 발표한 점이 이상하다며 정치와 지나친 경제적인 이익 추구가 백신 연구 개발에 연루돼 우려한다고 밝혔습니다. 백신 개발 및 코로나십구 확산 상황 평가에 신중한 입장을 유지해왔던 파우치 소장은 이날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마지막으로 대화한 시점이 지난달 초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에서는 가을철 들어 코로나십구의 재확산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지난 일주일간의 하루 평균 신규 환자는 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지난 삼월 본격화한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최악의 상황으로 가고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씨엔엔 방송은 존스홉킨스 대학의 통계를 이용해 지난 칠 일간의 하루 평균 신규 코로나십구 환자가 십만 팔천칠백삼십칠 명으로 집계되며 새 기록을 작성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칠 일에는 하루 신규 확진자가 십이만 팔천사백십이 명으로 코로나십구 사태 시작 후 최고치를 기록했고 연일 십만 명이 넘는 신규 감염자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구 일 기준 오십 개 주 가운데 마흔세 곳에서 최근 일주일간의 하루 평균 신규 코로나십구 환자가 그 전주보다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 하와이, 아이오와, 메인, 미네소타, 네브라스카, 오리건, 버몬트, 워싱턴주 등 열 곳에서는 증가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신규 환자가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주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버드대 의학대학원의 로셸 월런스키 교수는 지난주에 걸쳐 미 전역의 스물세 개 주에서 신규 환자의 최고 기록이 수립됐다고 지적했고 사망자 수도 높다면서 사망자 수 증가에는 통상 이, 삼 주가 걸리는 만큼 앞으로 몇 주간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절대적으로 더 많은 검사가 필요하다며 검사 비율이 증가하는 것보다 감염자 비율이 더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응급의료 외과 의사 메건 레니 박사는 미국이 이번 팬데믹의 최악 속으로 향하고 있다며 마치 불에 휘발유를 붓는 것과 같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식품의약국이 제약사 일라이릴리의 항체 치료제에 대해 긴급 사용 승인을 내렸습니다. 제약사 일라이릴리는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에 대한 사용 승인을 받았다면서 증상 발현 십 일 이내 그리고 양성 판정을 받은 뒤 가급적 빨리 사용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에프디에이는 구 일 홈페이지 공지에서 제약사 일라이릴리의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 밤라니비맙을 코로나십구 성인 및 소아 환자 경증 치료제로 긴급 사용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자료에 따르면 이 치료제는 십이 세 이상, 몸무게 최소 사십 킬로그램 이상 환자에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또는 만성 질환을 보유해 코로나십구로 입원하거나 중증으로 발전할 우려가 큰 환자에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코로나십구로 입원했거나 산소 주입 치료를 받는 환자에게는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일라이릴리도 구 일 보도자료를 내고 단일 정맥주입 방식으로 실시되는 밤라니비맙의 긴급 사용 및 배포가 허용됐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일라이릴리는 증상 발현 십 일 이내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은 뒤 가능한 한 빨리 사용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일라이릴리는 밤라니비맙을 즉각 전국 배포업체 아메리소스버건에 출하할 것이라며 해당 업체가 정부 할당 프로그램의 지시대로 약물을 배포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뉴욕시의 코로나십구 확산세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지금이 코로나십구 재확산을 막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면서 시민들에게 방역 규정을 준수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It's not the year
빌 드블라지오 시장은 구일 기자회견에서 최근 코로나십구 감염률이 급증하면서 재확산에 위험할 정도로 가까워지고 있다며 지금이 재확산을 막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강조했습니다.
not travel. I'm asking all U S passengers to discourage travel, people indoors.
구일 뉴욕시 코로나십구 감염률은 이 점 삼육 퍼센트, 일주일 평균 코로나십구 감염률은 이 점 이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드블라지오 시장은 다행히 아직은 광범위한 경제 제재를 시작할 만큼 상황이 심각하지는 않다면서도 하지만 언제라도 경제 제재 조치가 시행될 수 있는 만큼 시민들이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브루클린 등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지역을 제외한 뉴욕주의 코로나십구 감염률은 이 점 육구 퍼센트이며 집단 감염 지역을 포함할 경우는 사 점 삼이 퍼센트입니다. 이에 뉴욕시는 연말 홀리데이 시즌을 앞두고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 지침을 내놨습니다. 방역 지침에 따르면 가급적 집에 머물고 육 피트 이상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해야 하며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하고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또 불필요한 타주 방문은 자제하고 만약 타주를 방문하고 돌아온 경우에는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고 자가격리를 해야 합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다른 지역을 방문하고 돌아온 뉴요커들은 반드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와 자가격리 규정을 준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날씨가 점점 더 추워질 텐데 뉴욕시 공립학교에서는 코로나십구 우려로 자주 창문을 열면서 교실의 온도가 많이 떨어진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뉴욕시 교육국은 교실에서 수업을 하는데 학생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이동용 히터와 공기청정기 등 각종 장비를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 교육국은 최근 각 학교에서 학생들이 수업 도중 코로나십구 우려로 자주 창문을 개방하면서 교실 온도가 내려가고 수업에 방해를 받는 사례가 있다는 보고에 따라 팬데믹 통풍 계획을 세웠습니다. 교육국은 이동용 히터와 공기청정기, 공기순환장치용 고급 필터 등을 조속한 시일 내에 학교에 공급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현재 뉴욕시 공립학교 교실 실내 온도는 화씨 육십칠 점 오 도 정도로 권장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날씨와 학교 교실의 위치 등에 따라 일부 교실의 경우에는 화씨 사십팔 도까지 내려가는 사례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교육국이 지원하는 이동용 히터는 자주 창문을 개방하더라도 일정한 실내 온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교육국은 또 공기청정기 이만 개를 구입해 창문이 부족하거나 실내 통풍이 잘 안 되는 교실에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교사 노조 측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각 교실의 공기순환장치에 바이러스 감염을 줄일 수 있는 고품질의 필터를 장착하기로 했습니다. 교육국 자료에 따르면 우선 십일월 중순까지 만 칠천 개가 공급되고 이후부터 내년 일월까지는 단계적으로 필요한 필터를 확보해 전체 교실의 공기순환장치에 장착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어서 엘에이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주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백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수개월 만에 최대 증가세를 보이면서 일부 카운티는 다시 폐쇄되고 경제활동이 제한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나옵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주 전체의 코로나십구 검사 건수 대비 확진율은 최근 삼 주 사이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칠 퍼센트로 늘었고 환자 입원율 역시 이십구 퍼센트 증가해 가파른 확산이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내일 발표되는 지역별 등급 업데이트에서 일부 카운티는 폐쇄 단계로 돌아서면서 다시 경제활동이 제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뉴섬 주지사는 확진자 증가 추세가 할로윈 대회 모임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며 더 큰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파티나 모임 등에 참석한 주민은 반드시 이 주 동안 격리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한류에 이어 한식이 건강식으로 꼽히면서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식에서는 김치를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김치의 맛과 효능을 주제로 한 요리대회가 나파밸리에서 열렸습니다. 김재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밀가루 반죽 위에 송송 썬 포기김치를 얹어 빵을 굽고 연꽃 입 안에 백김치와 돼지고기를 담아 뚝딱 한 상을 만들어냅니다. 음식 맛을 본 심사위원들은 진지하게 심사평을 써내려갑니다. 글로벌 명문 요리학교 씨아이에이에서 열린 김치 응용 요리 경영 대회입니다.
So we have um, four types of kimchi for the candidates to use, and they've come up with some interesting recipes, some new preparations, ways to build uh, the Jangga kimchi products into uh, some other types of dishes.
I've been making a lot of like homemade kimchi, and I've been baking a lot during quarantine, and um, I wanted to combine those two. I think it was a really good marriage of just my love for baking and um, my love of Korean food.
오십 대 일이라는 높은 경쟁률을 뚫고 본선에 오른 여섯 명의 결선 진출자들은 김치를 활용해 다양한 요리를 선보였습니다. 일 등의 영광은 김치 연어 스시로를 만든 참가자 브레이디 시생글라스에게 돌아갔습니다. 총각김치와 막김치 그리고 연어와 새우튀김을 결합한 퓨전 요리로 뛰어난 상품성을 인정받아 심사위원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Inside we have crab salad, uh, shrimp tempura, and I add the uh, kimchi inside as well. And I do like a creamy uh, gochujang sauce that goes on top.
이번 행사에선 씨아이에이와 김치 수출 기업 대상 간 협약식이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양측은 앞으로 김치의 우수성을 알리고 한국 음식의 세계화를 지속적으로 이뤄나갈 계획입니다.
어, 지금 작은 발걸음이지만 이렇게 요리 학교를 통해서 하는 것들이 이 사람들이 이 김치를 요리에 어떻게 적용을 할지 그리고 어떻게 먹을지를 알게 되는 순간 제가 볼 때는 지금의 속도의 수십 배 이상의 빠른 스피드로 저희 한국 음식이 세계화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요리경연대회 수상작들은 각 지역 유명 레스토랑들과 협력해 현지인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신메뉴로 재탄생할 전망입니다. 나파밸리에서 엠비씨 뉴스 김재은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뉴욕주가 구일 우편투표를 개표하기 시작했습니다. 접전 중인 일부 선거의 결과가 곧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한인 밀집 지역 선거구 현장 투표에서 고전하고 있는 친한파 정치인인 연방하원 삼 선거구 톰 수오지 의원, 뉴욕주 하원 이십육 선거구 에드워드 브라운스타인 의원의 역전 여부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선관위는 십 일까지 도착하는 우편투표를 유효표로 집계합니다. 뉴저지 최대 주립대학으로 꼽히는 럿거스대가 코로나십구 위험을 이유로 오는 봄학기도 대부분의 수업을 온라인으로 운영합니다. 대면 수업은 실험실 연구와 스튜디오 과정, 임상교육 등 물리적인 참석이 불가피한 일부 수업에 한해서만 제한적으로 이뤄집니다. 럿거스대 측은 뉴저지에서 코로나십구 재확산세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올 봄학기를 온라인 방식의 원격 수업 중심으로 운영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구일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가 브루클린과 스태튼 아일랜드를 연결하는 베라자노 브릿지에서 십이월 일일 오전 두 시부터는 양방향에서 모두 요금을 부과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는 스태튼 아일랜드로 들어오는 차량에 대해서만 요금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다만 요금은 현재 금액의 절반으로 이지패스 차량의 경우 현재 스태튼 아일랜드에 들어올 때 십이 달러 이십사 센트가 부과되는데 앞으로는 들어올 때와 나갈 때 모두 각각 육 달러 십이 센트씩이 부과됩니다. 뉴저지 케이씨씨 한인동포회관의 김희선 관장이 취임 두 달 만에 돌연 사임했습니다. 구일 케이씨씨에 확인한 결과 김 관장은 지난 시월 삼십일일자로 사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케이씨씨는 김 관장의 사임에 대해 개인적인 이유라고만 밝혔습니다. 케이씨씨는 일주일여 전부터 출근한 남경문 부관장을 중심으로 당분간 운영이 이루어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새로운 관장 선임 등 구체적인 운영 계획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뉴저지 경제인협회는 십일월 십삼일 포트리 더블트리 호텔에서 코로나로 침체돼 있는 경제 되살리기라는 의미와 함께 Korean American Global Business Expo를 개최합니다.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께 goodie bag과 다양한 특별 이벤트가 마련돼 있습니다. 뉴욕시의회 이십 선거구 샌드라 황 후보는 육 일 뉴욕 한인식품협회를 방문하고 향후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샌드라 황은 한인을 포함해 아시안 소상공인 문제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인 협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민선 롱아일랜드 컨서바토리 학장은 지난 육 일 자택에서 로라 코렌 나소 카운티장을 위한 fundraising 디너 이벤트를 개최했습니다. 김 학장은 미국 내 최초로 삼일절을 카운티 기념일로 정하고 청소년들을 위한 유관순 열사의 유관순 상을 제정해 준 것에 대해 감사를 표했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수요일은 구름이 많은 가운데 오후부터는 곳에 따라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칠십삼 도, 섭씨 이십삼 도, 밤 최저 기온은 오십구 도, 섭씨 십오 도로 예상됩니다. 목요일은 오전까지 비가 계속 이어지겠고 오후와 늦은 밤에도 때때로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금요일은 오전 중 소나기가 내린 후 점차 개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NEWS를 마칩니다. 케이비엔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